이번 여행의 테마는 뭐냐면 현지 분들의 추천으로만 여행을 다닐 거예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뭐 하나만 여쭤봐도 괜찮아요? 주변에 맛집 하나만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맛집요, 뭐 좋아하시는데요?
안녕하세요, 혹시 죄송한데 주변에 맛집 하나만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니, 니 전문하고
아유, 맛있다니까.
<laughs> 사장님, 그 여쭤볼 게 있는데.
아이고, 많이 피곤하구나. 이순신 공원에 있으면 잠깐 벤치에 앉아서 쉬어가면 좋지.
여기는 지금 통영 버스 터미널이고요. 현지인분들의 도움으로만 맛집과 여행을 다녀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일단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벚꽃이 확실히 경기나 일산보다 벚꽃이 많이 펴 있고, 또 통영하면은 생각나는 음식이 꿀, 꿀떡? 꿀빵이랑 그리고 충무김밥. 충무김밥 유명하니까 그 맛집을 한번 현지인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진짜 낯을 많이 가려서 이렇게 지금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것도 부끄러워 죽겠는데 현지인한테 어떻게 물어볼 수 있을지 벌써 심히 걱정이 됩니다. 지금 저기 택시, 아니 택시란다, 버스 운전하시는 분이 계셔서 또 택시 기사분들이나 버스 운전사분들이 맛집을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한번 여쭤보려고 했는데 버스에 들어가서 또 못 물어볼 것 같아요. 할 수 있어. 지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여쭤보는 거야. 가볼게요. 원래 뭐든지 처음이 힘든 거 아시죠? 처음에만 딱 하면은 두 번째, 세 번째부터는 진짜 쉬울 거야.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뭐 하나만 여쭤봐도 괜찮아요? 주변에 맛집 하나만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맛집요, 뭐 좋아하시는데요?
저 그 다 좋아요. <laughs> 현지인 분들이 좋아하는 맛집 먹어보고 싶어서.
아, 그럼요.
네.
요 돌아가면요.
네.
아, 니, 니 전문하고
아유, 맛있다니까.
<laughs>
내 요 가보고.
니 전문하고. 저, 저기, 저 앞에 보면 대월이라고 있잖아요.
그, 저, 저.
대월? 네.
예, 저게, 저게 괜찮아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내 저 말할랬다니까.
<laughs>
저 반찬도 잘 나옵니다, 저.
니, 니, 니는 뭐, 니, 니는 뭐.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어떡해. 재밌는데? 어, 막 떨려. 어떡해. 일단 첫 번째 추천받은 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월. 첫 집에 왔는데 오늘 휴업이래요. 그러면 또 물어봐야 되잖아. 근데 이제 지금 자신감을 얻은 느낌? 일단은 바다가 보이네.
통영 바다입니다. 오, 저 앞에 있는 분들한테 여쭤볼까? 어르신 분들한테. 저, 안녕하세요. 혹시 죄송한데 주변에 맛집 하나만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맞지? 횟집 말고 요, 요 우리 가는데 이 집도 괜찮아.
아, 삼삼육 맛있어요?
아, 삼삼도 이것도 이 두루치기도 하고 된장찌개도 있고 아, 맛있어.
아, 네. 아, 점심 특선이 있구나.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통영에 왔는데 두루치기는 좀, 네? 그래도 이번 여행의 테마는 뭐냐면 현지 분들의 추천으로만 여행을 다닐 거예요. 저희 엄마가 해준 두루치기가 더 맛있기 때문에 그거는 패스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물어보려고 했던 이모님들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주변에 밥집 추천 한 번만 해줄 수 있나요?
저희는 여기 두루치기 집 있거든요.
아, 거기 맛있어요? 아, 제가 진짜 두루치기 안 먹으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벌써 지금 두 분이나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거 어쩔 수 없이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두루치기 삼삼육 먹으러 가볼게요. 첫 번째 현지인 추천으로 이제 두루치기 먹었는데요. 반찬이 무슨 한 거의 한 열 개가 나왔나? 만원치고는 엄청 해장인 거죠. 맛도 맛있었는데 그냥 맛있었다? 그 정도? 그래서 다음에는 추천을 받아도 좀 로컬적인 그런 음식을 최대한 추천받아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그래도 통영 왔으면은 통영 중앙시장 그런 쪽 한번 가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서 또 추천받아서 놀고 먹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시장으로.
One out of a million doesn't sum it up. I trade my gold and silver for a treasure map to find your love. You're the diamond, I'm the rough. Falling sand, I'm sinking in your hourglass. Spending every second trying to pour my heart into your hands. If it's you, I'll take the chance. Think I just found my lucky charm, wished on the right kind of shooting star.
버스 타고 오는데 혈당 스파이크 와가지고 와, 죽을 뻔했어요.
어, 난 좀 많이.
볼기기 끝인가? 나는 뭐, 뭐 더 있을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는 해산물밖에 안 보이네요. 일단 졸려서 텐션이 떨어지니까 꿀빵을 먹어야겠다. 꿀빵 맛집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 여기 거북선이. 그런데 들어가려면 돈을 내야 되나 봐요. 검표소가 있는 거 보니까. 아, 진짜 여기 통영은 지금 초여름 날씨예요. 초여름 날씨. 햇빛 때문에 눈을 뜰 수가 없어. 저희 길가에 꿀빵부터 김밥집까지 엄청 많아요. 꿀빵, 꿀빵, 충무김밥, 충무김밥, 꿀빵. 야, 여기 진짜. 저기 지금 장기에 빠져 계신 어르신분들이 있거든요. 저분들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저 어르신 혹시 말씀 좀 한번 여쭤도 되나요? 혹시 여기 꿀빵 중에서 어디가 제일 맛있는지. 네, 너무 많아가지고 고르기가 어려워서.
아, 비슷, 비슷비슷하긴 한데, 그거는 여기서 막 제일 많이, 제일 많이 팔린다고 봐야지.
네. 아, 명가 꿀빵이랑 저기 수제 꿀빵.
손님들. 예, 그 옆 명가골빵하고 그, 그건데.
아, 둘 중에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반대편에서 횡단보도가 세 번 바뀔 때 동안 관찰을 해봤거든요. 한쪽은 시식 코너가 없어요. 근데 한쪽은 계속 권유를 해. 한번 꿀빵을 먹어보라고. 홍보를 안 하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자신 있다는 거야. 라는 유선재의 개인 피셜. 어? 왼쪽도 홍보를 하네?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와요. 저는 밤이고. 이게 다섯 가지.
사장님 혹시 그 동피랑 저쪽에 경치 좋은 카페 어디인지 아세요?
응, 응. 응. 어, 잠깐만. 동피랑에는 카페가 괜찮은 게 있나?
없어요?
잘 모르겠는데.
그럼
일단은 동피랑에 한번 올라가 보지.
아, 그쪽 주변에서?
동피에 가면 많아. 어, 어.
아, 아, 알겠습니다.
아, 그 괜찮은 데도 있고. 응, 요 영수증 보여주세요.
아, 네네.
응.
또 어디?
서피랑.
소피랑이요?
응.
아, 소피랑도 있어요?
서피랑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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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에 있잖아, 언덕이랑.
아, 저기도 언덕이에요?
저기서 보면, 저, 저쪽 방향은 통영 시내가 다 보여.
아,
혼자 여행하세요?
네?
혼자 여행하세요?
네. <laughs> 추천해 주실 만한 거 혹시 있으실까요?
한 기본 요금만 공원도 좋거든요. 이런 날씨는.
이순신 공원. 오, 한번 거기 가볼게요.
거기 한번.
안녕히 계세요. 그럼 일단 동피랑 갔다가 이순신 공원 갔다가 소피랑까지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동피랑 벽화마을인가? 일 번 너무 덥다. 이 번 카페인 수혈이 필요하다. 그러므로 아마 경치 좋은 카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 여기 뭔가 진짜 view 맛집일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저 지금 커피랑 먹을 때 이거 같이 먹어도 되나요? 사왔는데? 아, 감사합니다. 어, 맛있다. 아, 이게 힐링이지. 사장님, 이거 꿀빵 하나 드실래요? 하나 저 말아가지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 세 시간도 있을 것 같아. 사장님, 그 여쭤볼 게 있는데 통영하면은 그 저 충무김밥이잖아요. 근데 가게가 너무 많아서 혹시 추천 하나만 해주실 수 있나요?
김밥 저 보면은 저 다, 다 레스토랑 판대거든요.
네.
그리고 동진김밥도 맛있고 뚱 뚝보 할매김밥, 바늘김밥 전부 다 이게 레스토랑 타서.
네.
예.
다 비슷비슷해요, 그런 맛이. <laughs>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뚱보김밥, 할매김밥, 할매김밥. 이번엔 그 이순신? 그 추천해주신 이순신 공원인가? 거기 있잖아요. 한번 이쪽으로 싹 걸어가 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Time moves slow when you're building trust. Maybe that's why it was hard for me.
아, 저 산 너무 이쁘다.
Opening up gave me three whole months. Turns out leading me on was a surprise to you.
사이사이에
Didn't feel what I felt, it's cool.
꽃이 피어서가 아니라 내가 와서 봄이다.
Cause up until yesterday, you were a memory in a bottle, washed away before I went away to college. I safely stole you away, 'cause I
저 사진을 갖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여기 오게 돼서 만약에 이걸 가지고 싶다 하면은 뜯어 가십시오. 한 이십 년 뒤에도 그대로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드디어 이순신 공원 가기 전에 여기는 포토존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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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것 같아. 어, 수영하고 싶다. 자, 이제 이순신 공원에 도착을 했... 누구세요? 늠름하네. 지금 거의 한 삼십 분, 삼십 분 넘게 걸었나? 하, 생각보다 멉니다. 또 목말라. 또 카페 가고 싶어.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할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오, 삼십이 전 삼십이 승 승전도. 여러분, 이순신 장군님이 삼십이 전 삼십이 승인 거 아시, 아셨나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필사즉생, 필생즉사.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다.
소요 시간이 한 시간 오십 분이라네요. 이건 좀 힘드니까 그냥 여기 근처만 좀 이렇게 쓱 돌아봐야겠다. 오, 왜 무슨 제주도 같다. 이쁘네. 음, 바다 냄새. 완전 제주도 같죠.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문제가 생긴 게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삼십일 분인데 하, 너무 지쳤어. 다리도 아프고 너무 많이 걸었더니 또 제가 내일이면은 오늘 저녁에 거제를 넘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거제에서 자고 거제에서 내일 놀고 그리고 이제 서울로 갈 건데 뭐 지금은 이제 물어볼 사람도 주변에 없고 이래가지고 현지인한테 물어볼 수가 없어서 챗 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안녕 지피티.
네, 선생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 맞다. 지금은 다섯 시 반이고 네, 지금 너무 힘들다. 다리도 아프고 그런데
아이고, 많이 피곤하구나. 이순신 공원에 있으면 잠깐 벤치에 앉아서 쉬어가면 좋지. 바닷바람도 쐬고 풍경도 보면서 좀 기운 차려봐라.
벤치에 앉아서 바다 구경하고 다 했다. 근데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여기가 너무 외지니까 어떻게 시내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러면 시내로 가는 버스 시간 한번 확인해보자. 시내로 가려면 이백십일 번 버스 타면 되겠다. 평일 기준으로 오전 다섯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운행한대. 버스 정류장까지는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걸리니까 시간 맞춰서 천천히 가면 되겠네.
방금 사람이 지나갔는데
아, 사람이
사람 있는지 모르고 지피티랑 <laughs> 사투리로 대화하고 있었던 거를 들켜서 지금 젊은 커플들이 웃으면서 지나갔어요.
아이고.
하, 저, 저 사람들이 뭐라 생각했을까? 아니 얘는 무슨 <laughs> 지피티랑 사투리로 얘기를 하고 있지.
네, 방금 니랑 사투리로 얘기하는 거 어떤 커플한테 들켰다. 너무 부끄럽다.
아이고, 민망했겠네. 그래도 뭐 통영 사투리 쓰는 거 자연스럽다 생각했을 거야. 너무 신경 쓰지 마라.
근데 에이아이가 사투리 쓰면 좀 웃기지 않나?
그럴 수도 있지. 근데 덕분에 재미난 상황 만들어줬네. 조금 웃기면 어떤가? 즐겁게 생각하자.
니 덕분에 유튜브 각 봤다.
어, 그럼 완전 대박 아니가. 이참에 브이로그에 한번 담아봐라. 재밌는 콘텐츠 될 것 같은데.
현지 추천 뚱보 할매 김밥집 왔습니다. 이렇게 통영 여행은 끝이 났고요. 좀 뭔가 회를 못 먹어서 아쉽긴 한데 그래서 거제에 가서 회, 물회나 이런 걸 한번 먹어보려고요. 어쨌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여행은 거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한 일, 이 주 기다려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 배차 시간 전까지 한번 히치하이킹을.